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7강 빈칸 변형 문제 25에서 28번을 같이 볼 차례고요. 네, 곧바로 문제 가겠습니다. 25번 소재 <clears throat> 정신의 역할이었죠. 마인드. 자, 어떤 역할을 한다? 자, 얘는 뭐 그렇게 어렵지 않았어요. 첫 번째 줄이 주제였고요. The mind sees its job as rejecting what's presently going on 빈칸. 이게 주제였죠. 우리의 마음, 정신은 자신이 해야 될 일을 현재 진행되고 있는 것을 거부하는 것을 자신의 일이라고 생각한대요. 왜요? 빈칸하기 위해서. 이게 이 글의 주제였는데 빈칸의 답의 힌트는 굉장히 쉬웠어요. 세 번째 줄, 세 번째 줄 앞부분에 to make things better가 그대로 들어가면 돼요. 일이나 상황을 더 좋게 만들기 위하여. 그럼 이거랑 같은 방향성을 가진 걸 답으로 찾으면 되거든. 그러니까 몇 번? 그렇지. 3번에 in order to bring about a better future. 더 나은 미래를 가져오기 위하여. 이걸 답으로 하시면 되는 그런 문제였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고요. 자, 요거는 뭐 그냥 그러려니 하고 넘길 수 있는데 중요한 건 26번입니다. 수렵채집인의 벽화. 자, 여러분, hunter-gatherer 있죠. 자, 엄청 많이 나와요. 수렵채집인. 수능 특강에 나오는 수렵채집인은 농업을 하는 분들에 비하여 영양소를 풍부히 먹을 수 있는 분들. 그리고 또 다른 데서 뭐로 나오더라? 그치. 모유 수유를 더 오랫동안 하는 수렵채집인들. 또 어디에 또 나와. 또 나와. 그 hunter-gatherer. 그리고 여기에 또 뭐가 나오니? 벽화 그리는 수렵채집인들. 제가 이제 항상 그런 얘기하죠. 올해의 EBS 단어가 있다. Discrepancy, 불일치. 제 생각에는 그게 올해의 EBS의 어떤 새로운 빵 터지는 단어라면 6월 달에도 나왔죠, discrepancy가. 이거 아닐까? 올해의 소재는 수렵채집인, hunter-gatherer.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이게 <laughs> 소재였고요. 주제는, 자, 이게 주제가요. 되게, 되게 좀 중요해. 두 개인데, 이렇게 두 개거든? 길어서 나눴어요, 제가. 자, 첫 번째. 첫 번째 줄부터 이제 첫 번째 주제가 나옵니다. 보세요. Cave paintings in Europe were produced by hunter-gatherer communities in the later stages of the Ice Age. When the paintings were first did, it was assumed that the images simply reflected the 빈칸. It soon became clear, however, that many of those caves were not normally inhabited and in addition, that the paintings were executed in places where they could not be seen. 자, 보세요.
유럽의 동굴 벽화들은 뭐에 누구에 의해서 만들어졌대요? 그렇죠. 수렵 채집인 공동체에 의해서 만들어졌어요. 근데 언제? 그렇죠. 빙하기, Ice Age. 빙하기의 later stage. 후반기에. Ice Age 빙하기, 빙하 시대잖아. 그치? When the paintings, 그래서 그림들이 처음으로 studied 연구되었을 때는요. 그것이 뭐라고 가정이 되었었냐 하면 the images, 그 이미지가 단순하게 빈칸을 반영하는 것이겠거니라고 생각을 했대요. 처음에는. 근데요, it soon became clear. However, 하지만, 하지만, 곧 뭐가 명확해졌대요? 그렇죠. 이러한 동굴들 중 많은 것들이 일반적으로 거주되어졌던 곳이 아니래요. 게다가 그 그림은 보이지 않는 장소에서 executed, 실행되고 만들어졌던 것으로 보인대요. 끝. 이게 첫 번째 주제의 포인트야. Were executed, 실행되고 만들어졌어. 이런 장소에서. 뭐? 보이지 않는 장소에서. 이게 첫 번째 포인트야. 즉 뭐예요? 처음에 수렵 채집인의 동굴 벽화를 연구했을 때에는 아, 여기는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살던 곳이야 라고 생각을 했었대. 근데 나중에 알고 봤더니 아니라는 거야. 주거 목적이 아니었다는 거야. 이게 첫 번째 포인트고요. 두 번째는 이거죠. Gradually 하고 나오는 부분 끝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줄입니다. Gradually 도 하지만 점진적으로 더 많은 그림들이 discovered 발견되면서 이 이론의 flaw 단점, 어떤 흠이 결점이 명확해지기 시작했대요. 자, 중요한 거. 여러분들이 당신들이요 글을 제대로 읽으셨다면 이때 이 이론이 어떤 이론인가를 파악을 하시고 읽으셨어야 됩니다. 자, 이때 이론은 어떤 이론이었죠? 그렇죠. 이 이론이었어요. 자신의 음식 공급원이 되기를 바라는 동물을 주로 그렸다는 이론. 근데 이게 흠이 생겼대. 잘못됐다는 거야. 동굴을 들어가 봤더니 동굴에 동물 그림이 그려져 있었더래요. 그래서 뭐라고 생각했대요? 처음에는 아, 음식이 될 수 있는 동물들을 그려놓고 이 음식들을 많이 잡았으면 해서 이 동물들을 그렸나 봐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게 맞다 틀리다 아니었다는 거죠. 왜 실제로 그런 얘기 reindeer 그 뭐야 그 순록인지 사슴인지 이게 뼈가 제일 많이 발견된 주로 음식으로 쓰였던 이 동물이 있었어. 근데 오히려 그 주로 많이 먹었던 그 동물, 그 사슴인지 순록인지 하는 그놈에 대한 그림은 only once인가 한 번밖에 없었다네. 이해되세요? 그렇게 정리가 돼야 돼요. 자, 제가 이걸 왜 강조를 했냐면 이게 아마 너희들 EBS 교재에서는 the theory라고 나올 텐데 이게 뭔지를 알아야지만 이게 만약에 삽입 문제로 변형이 돼서 이 문장을 띡띡띡 주고요. 띡 주고 얘의 알맞는 위치를 고르시오 한다면 이때 이 이론이 얘를 가리키는 것이기 때문에 얘하고 얘 문장 사이에 들어가는구나. 이걸 딱 아셔야 된다는 거죠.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충분히 삽입 문제로 변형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강조를 드린 거고 이때 얘는 이걸 가리킨다라는 거 알아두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다시 넘어가셔서요. 그러니까 자, 두 가지로 정리를 하셔야 돼요. 얘가 우리에게 주는 두 가지 포인트는 뭐다? 첫 번째, 수엽 채집인의 벽화가 우리에게 주는 두 가지 포인트. 첫 번째, 처음엔 사람들이 거주하는 곳이라고 생각했었어. 하지만 아니었어. 두 번째, 동물 그림이 그려져 있어, 벽화에. 어? 먹고 살고자 하는 음식원에 공급이 되는 그런 동물을 그렸겠군. 아니, 사실은 자기의 음식 공급원이었던 동물들을 많이 그리진 않았어. 끝. 이렇게 두 가지로 잡으시면 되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이제 여기까지 이어지는 거고요. 그게 여기까지. 자, 다시 이제 문제로 갑니다. 빈칸 답은 처음엔 이거라고 반영을 했어요. 그러나 이게 아니었대요. 그럼 빈칸 이게 그대로 가면 되겠. 이거라고 생각했지만 이게 아니었다. 끝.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빈칸의 답은 이게 그대로 들어가면 돼. 일반적으로 거주되었던 곳이라고 생각이 되었다. 하고 보기를 봐요. 일반적으로 거주가 되었다. 일반적으로 살던 곳이었다. 그렇지. 5번이죠. The everyday lives of these people. 이러한 사람들의 날마다의 생활의 터였다라고 생각을 했던 거죠, 처음에는. 그래서 답은 5번이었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고요. 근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았다라는 거. 자, 이거 진짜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알아두시고요. 네. 자, 그 다음 27번 가보죠. 미디어의 속성과 과학자가 이 글의 소재였죠. 네, 뭐가 이렇게 막 튀어나오니. 그쵸? 그리고 주제는 아, 이 책이 두꺼우니까 씨, 안 넘겨져. 아, 주제는 이 부분이었죠. 첫 번째 줄이 주제였습니다. While it may be distressing to scientists who would rather avoid public disputes, it's true conflict and controversy sell. 이거였죠. 자, 과학자들에게 distressing, 괴로움을 줄지도 몰라요. 근데 어떤 과학자들? 오히려 대중의 dispute, 논쟁을 피하고자 하는 과학자들에게 어떤 괴로움을 줄진 모르겠지만 true, 사실이야. 뭐가 사실이야? 그렇지. 갈등과 논쟁이 잘 팔린다라는 거. 이해되셨습니까? 그러니까 미디어는 어차피 conflict와 controversy가 속성일 수밖에 없다는 거야. 그게 이 글의 주제였던 거거든요. 빈칸의 답은요. 끝에서 네 번째 줄에 overall scientific consensus가 답으로 들어가면 되는 그런 문제였었어요. 제 기억으로는 아마 이거 빈칸 문제인데 단어 두 개 때려 집어넣는 그런 빈칸 문제였을걸? 그래서 아마 첫 번째 빈칸은 여기였을 거고 두 번째 빈칸이 원래는 그 제가 힌트로 잡은 consensus, 그 동의 의견일치 그 부분에 띡 빈칸이 그려져 있고 이 빈칸에 뭐 들어가 있어서 답이 sell하고 consensus였던 어떤 그런 문제였을걸요? 네, 맞을 거면서요. 거꾸로 넣은 거예요. 아, 그걸 거꾸로 넣었어. 그러니까 빈칸의 답은 Overall scientific consensus 끝에서 네 번째 줄에 이게 그대로 들어가면 돼요. 전반적인 과학의 동의, 전반적인 과학의 의견 일치. 근데 그렇지. consensus란 단어가 동의, 의견 일치인데 이게 무엇과 유사해요? 그렇지. agreement, 동의. 똑같은 뜻을 갖고 있는 유의어, 동의어죠. 아, 단어 찾기야. 이건 단어 찾기. 그러니까 답 몇 번? 2번이었죠. The broad scientific agreement. 이게 답이었던 그런 지문이었습니다. 예, 그래서 알아두시면 되고요. 자, 28번. 제가요, 이거를 소재를 잡을 때 되게 좀 고민을 했던 게, 원래는 less 걸랑 less? 근데 이게 되게 애매한 게 뭐냐면, 영어는 less란 표현을 써도 약간 반대어적인 취급을 해. 봐라. 얘는 예뻐. 얘는 얘보다 덜 예뻐. 그럼 봐. 얘도 어쨌든 예쁜데 조금 덜 예쁜 거잖아, 우리나라 말에 따르면. 근데 영어에서 less를 쓰잖아요. 그럼 약간 이게 반의어적인 느낌으로 가버려. 이게 좀 조금 이게 좀 애매해. 그래서 제가 비윤리적이라고 해놓고는 덜이라고 이렇게 달아놨죠. 그 이유가 그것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오해하지 마세요. 소재는 제품 구매 동기의 변화입니다. 처음엔 윤리적인 이유로 구매를 하다가 나중엔 덜 윤리적인 다른 동기로 인하여 제품을 구매하게 된다는 게 이 글의 포인트였고요. 주제는 이렇게 두 가지로 보시면 돼요. 자, 이게 좀 길으니까 이게 단어가 조금 작아졌지, 그치? 이해를 좀 해주세요. 첫 번째 줄. Recent history shows that consumers do sometimes make purchases requiring them to pay more for goods or services which embody values that appeal to them. 최근의 연구가요, 뭘 보여주고 있대요? Recent history. 보여주고 있대요. 소비자들이 때때로 구매를 하죠. 그들에게 뭘 요하는. 그렇지. Pay more for goods야. 상품에 대하여 더 많이 돈을 지불해야 되는. 또는 서비스에 대해 더 돈을 많이 지불해야 되는 그런 것들에 대해서 구매를 진짜 하더래. 왜? Embody가 어떤 동사인데? 상징하다, 구체화하다지. 즉, 그들에게 매력적으로 다가오고 호소를 하는 그런 가치를 구현해주는 상품에 대해서 돈을 더 많이 지불하면서 그거를 구매하더라는 거죠. 그렇죠? 그 다음 두 번째는 끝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여 일곱 번째 줄. 끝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여 일곱 번째 줄. Gradually 점점, however 하지만. 자, 이게 중요해요. 하지만. 그러니까 지금 이 앞부분은 윤리적인 이유로 물건을 구매하는 거야. 근데 하지만 그랬어. 그러니까 보세요. 하지만 했다니까. 하지만 소비자들은 이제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 이 stage 단계에서는 maybe the point at which other less ethical이야. 다른 덜 윤리적인 ethical. 윤리적인이잖아. ethics 윤리학이잖아요. 그쵸? 즉, 이 단계에서는 덜 윤리적인 다른 이유로 인하여 끌린 사람들이 make the purchase 구매를 하기 시작한대요. 왜요? 이게 발음이 이게 cachet라고 발음한다. 개새끼 아니야. Cachet야, cachet. Cachet. 특징, 표적 이런 뜻이야. 즉 다른 형태의 특징이나 표적이나 또는 enhanced, 어떤 높여진 status, 어떤 신분 지위 이런 것들. 예, 조심해야 돼요. The Statue of Liberty, the Statue of Liberty, the Statue of Liberty. Statue는 동상이잖아. 얘는 지위 신분이야. 즉, 그 상품을 사용하면서부터 이끌어지고 끌어낼 수 있는 어떤 높아진 신분 지위라든지 아니면 어떤 특징적인 형태로 인해서 상품을 구매하기 시작하는 단계로 넘어가기 시작한다는 거죠. 이해되셨어요? 오, 제가 흥분해서 눌러버렸어요. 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윤리적인 이유로 물건을 구매하다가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면 그땐 덜 윤리적인 다른 이유. 예를 들어서 이걸 사면은 내가 좀 신분이나 지위가 상승한 것 같아. 또는 어떤 얘는 독특한 특징이 있어. 이러한 이유 때문에 제품을 구매하는 단계로 넘어가게 돼. 제품 구매 동기가 변화할 수 있다. 윤리적인 거에서 덜 윤리적인 것으로. 이게 이 글의 주제였던 거거든요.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고요. 자, 빈칸의 답의 힌트는 딱 나와. 어디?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줄이 힌트였어요. Because it seemed right. 왜냐하면 그것이 올바른 것처럼 보였기 때문에. 자, 올바르게 보인다는 얘기는 물건을 사는 기준이 바로 올바르다의 가치 판단의 기준을 두고 있다는 얘기죠. 그러면 올바르다 그르다는 어떤 가치 기준 판단인데? 그치? 정의, 도덕, 윤리 이런 부분이죠. 그러니까 빈칸의 답은 윤리적으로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한다가 들어가면 되는 거야. 올바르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한다가 들어가면 되는 거야. 올바르다, 윤리적이다, 맞다. 기준이 어디에 있다? 윤리, 도덕, 정의. 윤리적인 면에 있다. 그래서 답이 몇 번? 1번이었죠. The most ethically conscious consumers. 가장 윤리적으로 의식을 하는 사람, 소비자들이 이렇게 뭐 하는 물건들, 가치를 구현해주는 물건들을 살려고 한다. 처음 단계는. 이렇게 답이 되는 거지. 그치? 그래서 답이 1번이었던 그런 지문이었습니다. 아니면 여기에 however가 나오는데 however 뒤에서 less ethically 그랬잖아요. 그러면 less ethically의 반대 개념은 뭔데? more ethically일 거 아니야. 좀 더 윤리적인. 그치? 그러니까 빈칸의 답은 좀 더 윤리적인 사람 이렇게 답이 들어가겠네. 이렇게 풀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답은 1번이었습니다. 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고요. 네, 이렇게 해서 우리가 문제를 모두 다 풀어봤습니다. 수고하셨고요. 전 다음 강좌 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